안녕하세요, 맥컴퍼니입니다. 오늘은 라이젠 7700X CPU와 4070Ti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여 데스크탑 컴퓨터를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메인보드는 CPU grade에 맞게끔 B650 칩셋을 탑재한 모델을 선택하였습니다. 인텔 혹은 AMD와 같은 CPU 제조사에 따라 각 제조사별 지원 칩셋의 종류가 다르며 CPU의 성능 등급에 따라 적합한 성능의 칩셋 종류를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CPU는 7700X 모델을 선택하였습니다. 8코어 16thread 물리적 코어 스펙을 가지고 있는 중상위 등급의 CPU입니다. CPU를 장착하기 위해서 소켓을 조심스레 열어줍니다. LGA 타입으로 변경된 AM5 소켓도 이제는 눈에 적응이 되어버려 더 이상 어색하지 않습니다. LGA 타입은 핀이 휘어져 버리면 곤란한 상황에 놓이게 되므로 조심스레 CPU를 소켓에 장착합니다. 다음으로 SSD를 장착하기 위해서 방열판을 분리합니다. 중급형 모델 이상급에서는 SSD의 cooling 성능 개선을 위한 방열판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SSD의 온도를 효과적으로 방열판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방열 패드에 붙여진 보호필름은 필수적으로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M.2 소켓에 SSD를 장착한 뒤 클립 타입의 SSD 고정 부품을 결착합니다. 다음으로 방열판을 SSD 위에 밀착시킨 뒤 고정시켜줍니다. 메모리는 매뉴얼에 따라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방법으로 메인보드의 2번과 4번 위치에 장착하여 dual 메모리로 정상 작동하게끔 장착합니다. CPU 쿨러는 해당 CPU의 발열을 고려하여 dual 타워 공랭 쿨러를 선택하였습니다. 싸제 공랭 쿨러 장착을 위해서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순정 CPU 쿨러 가이드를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구입한 공랭 쿨러를 장착하기 위해서 동봉된 전용 높이 조절 부품과 쿨러 고정 가이드를 조립합니다. 쿨러와 CPU가 잘 밀착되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이 선택한 CPU에 적합한 부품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쿨러 아랫면에 thermal compound가 기본 도포되어 있지 않은 경우 동봉된 thermal compound를 CPU에 도포해 주어야 합니다. SSD 방열판과 마찬가지로 CPU 쿨러 아랫면에 붙어있는 보호필름도 반드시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공랭 쿨러를 CPU 위에 자리잡아 준 뒤 고정 나사를 조립하여 쿨러와 CPU를 완전히 밀착시켜 주어야 공랭 쿨러의 성능이 온전히 발휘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개의 cooling fan을 장착합니다. CPU에서 공랭 쿨러로 전달된 열은 cooling fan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식혀지게 됩니다. 1차 조립을 마친 메인보드 파트를 케이스에 안착시켜줍니다. 메인보드의 모든 나사홀 위치에 맞추어 standoff를 장착한 뒤 나사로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단단히 고정합니다. 컴퓨터의 모든 부품에 전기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power supply는 PCIe 5.0을 지원하는 ATX 3.0 규격의 full modular 모델을 선택하였습니다. 필요한 케이블만 연결한 뒤 케이스 하단에 장착합니다. 4070Ti 모델은 기본적인 게임 구동과 작업에 큰 무리가 없는 모델입니다.
시스템의 장착 전 현미경 육안 검사를 실시합니다. 그래픽카드 결착 부분에 이미 장착된 흔적이 없는지 검사하는 단계입니다. 검사를 통과한 그래픽카드를 시스템에 장착합니다. 4000번대 모델로 넘어오면서 12VHPWR 16핀 전원 포트를 적용하여 좀 더 깔끔하게 그래픽카드의 전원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선정리를 마지막으로 조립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시스템의 전원을 인가하여 외관상 각 파트들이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최신 바이오스로 업데이트 작업을 실시합니다. 제조사에서는 수시로 개선된 버전의 바이오스를 업로드하며 일반적으로 개선된 버전의 바이오스는 시스템 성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조립된 모든 시스템은 최신 버전의 바이오스로 업데이트 작업을 거친 뒤 출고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벤치마크 테스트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봅니다. 기본 설정 상태에서는 CPU의 작동 온도가 90도 중반을 상회하며 작동 clock 수가 수시로 하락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 테스트 영상은 최적의 퍼포먼스 발휘를 위해 바이오스 설정을 부분적으로 수정한 상태입니다. 전력 소모량이 소폭 감소하였으며 CPU의 작동 온도가 많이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동 clock 역시 하락 없이 최대 clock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 테스트 후 정상 출고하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